구십구 년에 입사를 했는데 육십만 원이 안 됐어요. 오십칠만 얼마였어요. 인터뷰 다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인터뷰어였어요? 인터뷰이었어요?
인터뷰어.
여기 어딘가요?
엘리웨이, 엘리웨이. 여러분, 오늘은 한정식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가 아니라 한정식.
고기 나와.
간편 한정식.
얘는 뭐야?
이거는 열기.
에?
열기.
열기가 뭐야? 열기 닫기?
생선 이름이 열기. 육전. 이거는 무슨 탕수육이라던데?
뭐야?
버섯. 밥 진짜 조금 준다. <laughs> 지하 일 층.
댄스 댄스.
홍진경 씨. 어, 한 주가 되게 빨리 가서 세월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네요. 퇴직을 했더니 시간이 하도 빨리 가서 정신을 못 차리겠습니다.
퇴직을 하면 안 좋은 거 아니야? 그럼 시간이 빨리 가는데?
나이 탓 아닐까? 어쨌든 이렇게 또 금방 이렇게 찾아뵙게 됐네요. 음, 지금은 인터뷰를 하고 한정식으로 맛있게 점심을 먹고, 어, 잠깐 짬이 나서 이렇게 여기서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또 현명한 은퇴자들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기존의 그 주식 관련 채널이 아니라 은퇴자, 어, 채널이라서 오늘 나가서, 음, 제 은퇴 생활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뭐 주식 얘기도 조금 물어보셔서 하긴 했지만 어쨌든 현명한 은퇴자들에서 인터뷰를 했다. 네, 감사하게도 이렇게 인천으로 직접 찾아와 주셔서 오늘도 되게 편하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그리고 제가 어젠가? 음, 유튜브를 봤는데, 어, 비, 이, 비 아저씨 채널에서, 어, 금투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금투세를 싫고 좋고를 떠나서 저도 별로 좋진 않습니다만 금투세 거기에서 금투세가 건강보험료에 반영이 된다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댓글 보니까 아무도 그거를 지적하시는 분이 없어서 그래도 어쨌든 정확하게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음, 금투세는 건강보험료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진짜?
네.
그러니까 요거는 알고 가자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세무사한테 확인한 건가요?
아, 세무사한테까지 확인할 필요 없다. 아, 소득세 부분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퇴직금이나, 아, 복권이라든지, 음, 주택 매매 차익 같은 거는 음, 종합과세가 안 된다. 왜냐면 이게 퇴직금도 단발이잖아요. 뭐 두 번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laughs>
용어 되게 좋다. 단발. <laughs> 야, 이거, 야, 이거 아저씨들 쓰는 용어 단발. 자동 단발.
퇴직금, 주택 매매 차익, 복권 같은 거는 종합과세가 되지 않고 건보료에 포함이 안 된다. 이거를 건보료에 포함을 시키면 갑자기 그 해에는 건보료가 확 늘어나겠죠.
퇴직금 받은 애는 다음날 죽어.
음, 죽죠. 퇴직금 또 많이 받으시는 분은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다. 정정을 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아무도 얘기를 안 하셔서 제가 이렇게 시간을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보료에 포함 안 됩니다, 여러분.
확실합니까?
네.
확실한 게 아니면 승부를 걸지 말라는 거 모릅니까?
<laughs> 네. 승부 걸겠습니다.
그 한 발 빼는 게 나 혹시 몰라.
그럴까요? 한 발 뺄게요.
그래.
쭉.
야, 너 채널 바꾸자, 야.
어쨌든, 뭐라고?
쭈카 선생님의.
쭈카 선생님 할까? 쭈카 채널.
왜?
쭈카월드. 따라해.
야, 쭈카월드로 가자.
쭈카월드 괜찮은데?
그래. 요새 조회수도 망, 망해가는데.
어, 나중에 쭈카월드. 여러분, 쭈카월드 어때요? 채널을 하나 덮어서 쭈카월드로 갈까? 짝퉁으로? 어, 계좌 공개를 하긴 하겠지만, <laughs> 이게, 어, 금투세 문제 때문에 그런가? 하루도 빠짐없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이란 전쟁 나서 그렇지.
음, 그 이란 전쟁까지 또 나기 시작하니까 이스라엘이 또 가면 또 이란에서 막, 아니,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지금 막 고조되고 있잖아요.
그, 그걸 전쟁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중동 전쟁이 무서운 게, 유가도 오르는데 환율도 오르니까 고부로 올라가.
그렇지. 그러니까.
오늘 기름 넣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름 넣어야 돼. 기름값 비싸더라. 근데 배당금을 들어와서 계속 계속 사는데도 올라가질 않는다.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옛날 파란색, 파란색일 때로 다시 돌아가고 있다.
요 추세로 좀, 좀만 더 가면 이제 다 마이너스지 뭐.
음, 그렇지.
올블루.
음, 올블루가 머지 않았다.
여기 어디죠?
여기는 옛날에 판교가 썼을 때 거기 엘리웨이 있었지.
광교 아니야?
광교였나?
어.
하여튼 여기 인천에도 엘리웨이가 있습니다.
엘이에이 씨엠송 한번 해주시죠.
엘리웨이, 엘리웨이 해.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파란색이라고. 근데 또 이거 쟤네 다 파란색인데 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 자기 집이 불타는데 누가 너 계좌 걱정해.
그런가? 지금 다 불타고 계시죠?
야, 삼성전자가 십만 원 간다더니 이제 팔만 원. <laughs> 나 이럴 줄 알았어.
많은 사람들이 예측보다 대응이 더 중요하다고 말씀들을 하시잖아요. 대응도 못해요. 일은 벌어졌는데 어떻게 대응할 거야.
그 대응이 그거지. 오늘 떨어질 걸 미리 어제 예상하고 대응하라는 건데 결국 예상이지.
그렇지, 예상이죠.
오늘 떨어졌는데 뭘 대응을 해.
분석도 힘들고 예측도 힘들고 대응도 힘들고 다 힘들다. 버티는 힘을 키워라. 반토막 나면 뭐 견뎌야지 어떻게. 버, 버티는 수밖에 없잖아.
거기서 또 반토막 나.
거기서 또 반토막 나? 이래야지. <laughs> 네가.
야, 그거 미국 가서 그 얘기하면 안 된다.
미국 가서 그 얘기하면 안 돼?
네가
아,
우리 집의 가장의 권위는 몇 점일까요?
돈이 높죠.
본인의 권위가 오십이면은 가장의 권위 몇 점이라고 생각하세요?
오십일 점. 그러면 반토막 나고 반에 반토막이 났어.
어.
그러면은 그 방법밖에 없다. 주택연금. 근데 전문가들, 소위 전문가들이 마, 말하는 거 유튜브 봤어? 십이월까지 계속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본인들 보고 인버스 투자하시라고 그래.
그러게. 그렇게 확신이 있으면 인버스 투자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근데 지금 어쨌든 선거 끝난 이후로 계속 떨어지는 건 맞잖아, 지금.
딱히 선거 영향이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달러를 사둘 걸 그랬나 봐.
제가 주식 투자를 오래 한 경험으로서 이 상황을 설명해 드릴까요?
설명해봐요.
선거가 끝나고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고 선거를 앞두고 주가가 오른 게 정상화된 거야. 그리고 지금의 변동은 중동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거지.
세계 정세야? 어, 세계 정세야?
이게 아마 정확한 분석이 아닐까. 이렇게 얘기하면 회사에서 사람들이 뻥이 가.
<laughs>
나도 잘 몰라.
어, 저기 우리 신랑이 얘기 들어보면요.
회사에서 전문가 행세하고 다녀.
그냥 깜빡 속아, 깜빡 속아. 그냥 얘기하는 거 보면 청산유수, 청산유수.
계좌는 너덜너덜해.
제 파란 나라 계좌 많이 팔았습니다. 옛날로 다시 돌아갈 것 같아요. 파란 나라 계좌 한번 보시죠.
밤양갱 노래 한번 해주시죠. 저작권에 걸리나 한번 들어보자.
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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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 내 계좌.
여기는 어디냐? 저희 집입니다. 음, 집이고 이거 보시면 아시겠죠? 오래된 모니터. 여기가 저희 남편 게임방입니다. 게임룸.
이 번 게임방.
이 번 게임방. 일 번 게임방은 또 자기 책상이 있는 데가 있어요. 어, 서재 뭐 비슷한 건 아니고 막 좋게 꾸민 건 아니고 그냥 책상 있는 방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도 게임하는 데가 있다. 예, 여기 게임 들어있고요. 저 게임팩이고요.
게임팩이 아니고 게임기인데, 게임, 어, 그,
게임기래요. 저는 게임을 잘 몰라서요. 여기 이거 갖다 놓고 좋겠죠? 그럼 방이 세 칸인데 두 개가 게임룸이다. 그럼 어디서 자냐? 하나는 옷방이었잖아요.
이 번 옷방도 있잖아, 이 번.
<laughs> 아니, 이거는 그냥 딸려 있는 거고 옷장이 조그맣게 하나 있고, 그럼 우리는 어디서 자냐? 저희는 마루에서 잡니다. 그래서 침대를 마루로 끄집어냈어요. 그래갖고
아니, 그게 이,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 없이 그냥 호텔 가면 있는 구성이라고 마찬가지. 퀸 침대 두 개 붙여놓은 것처럼 거실을 호텔식으로 했다.
아, 그렇죠. 그래서 게임방이 두 개나 됐다. 아, 그 말씀.
쾌적한 게임을 위해서 여기 에어컨도 달리고. 아, 근데 이거를 게임으로 보면 안 되고, 요걸 통해서 나 이제 그림 그리는 법도 배우고 외국어 공부도 하고 이런 식으로 쓰는 거지. <laughs> 게임.
아, 그래요. 외국어는 그 게임의 영향인지 일어도 좀 하고 영어도 좀 하더라고요. 저는 외국어 잘 못하거든요.
아리가.
음, 아, 예. 스미마셍.
아카리마스. 도모. 도조.
음, 제가, 음, 인터뷰에서 토마토 증권통, 그 다음에 현명한 은퇴자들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배당 받을 때, 어, 팔천사백만 원까지는, 어, 괜찮다. 큰 의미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음, 그거는 미국 주식이고요. 우리나라 주식은 조금 틀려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은 칠천칠백육십이다. 세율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어쨌든 금액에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
아, 우리나라는 칠천칠백육십까지다. 어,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어쨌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거라서 제가, 어, 대충 이제 뭐 미국 주식들 많이 하니까 기준을 그렇게 했는데, 어, 우리나라는 칠천칠백육십이다. 한 육백사십만 원 차이 나죠?
그냥 팔천사백으로 해.
그렇고.
사람들이 다 미국 주식 하는데.
그렇죠. 미국 주식은 팔천사백만 원까지 십오 퍼센트고요. 우리나라는 칠천칠백육십, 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아시겠죠?
자세한 계산은 어떻게 되나요?
자세한 계산은요, 책에다 다 썼습니다. 책 보시면 됩니다.
책팔이 아니신가요, 책팔이?
아닙니다. 어쨌든 책에다 자세하게 써놨으니까 사실 세금 부분은 안 쓰려고 했는데 출판사에서 세금하고 어, 절세 상품에 대해서 좀 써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무에 관한 걸 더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쩌겠어요? 출판사하고 얘기를 해본 결과 해드려야지요. 또 최근에 출판사에서 또 연락이 왔어요. 근데 다른 출판사요.
다른 출판사?
계약금을 지금의 여섯 배를 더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뭐 다른 내용으로 또 쓸 수 있는데, 아, 동시에 진행하는 건 너무 무리일 것 같아서.
그, 그 매너가 아니지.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거절을 했는데,
그 선인세라서 처음 많이 준다고 좋은 건 아니야.
음, 맞아. 그렇긴 하다.
어, 그러니까
선인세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많이 주면 뭐 나중에 또 거기서 다 까는 거니까. 아, 근데 이름 그거 저번에 얘기했던 쭈카월드 너무 좋은 것 같아. 쭈카까지 하고 자기야 월드를 다른 걸로 바꾸면 안 될까?
쭈카 선생님, 쭈카 친구들, 쭈카월드. 야, 이거 참.
쭈카 환타지, 쭈카, 아, 쭈카 유니버스. 우리는 쭈카 유니버스로 가면 되겠다.
야, 짭퉁이, 짭퉁이의 그 매너가 있는 거고 오리지널을 뛰어넘을 생각을 하면 안 돼.
쭈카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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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카월드. 화이팅 쭈카월드. 그리고 또 광고가 들어왔어요. 아정당 유명하신 거 아시죠? 그래서 배너 광고까지는 해드릴 수 있는데 이랬다 그랬더니 별로 좋아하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냥 컨텐츠에다가 광고를 넣어주시길 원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또, 음, 그러니까요.
힘들어 만드는 게.
또 안 보실 것 같아서.
예.
또 계속 광고만 또 몇 번 막 하니까. 그러니까 배너 광고는 할 수 있는데 그쪽에서 원하시는 게 아니었나 봐요. 그리고 또 지금 협의 중인 게 있는데 구독자 이벤트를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잘 되면. 협의 중에 있어요. 또 안 될 수도 있어요. 저, 제가 뭐 광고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유튜버는 아니라서 아직 이만 사천 명밖에 안 되다 보니까 광고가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 협의를 하는 중이에요. 구독자 이벤트를 해드리겠다. 상품은 자기들이, 어, 공급하겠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광고비를 받는 게 아니고 제품을 너 Jjuap님 채널을 통해서 나눠준다 이거잖아.
그렇죠. 어. 그렇죠. 광고비는 안 받는 거예요.
받고 싶으나
받고 싶으나 광고비를 얘기할 수준이 아니다. <laughs> 광고비 얘기했다? 잘렸습니다. <laughs>
그 지금 나름 사분의 일 실버 버튼인데 쿼터 실버인데.
그러네. 쿼터네.
그래.
어쨌든 이벤트가 잘 돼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어, 선물을 드릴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이십사 년 배당은 구천만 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고 인터뷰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분산을 시키기 위해서 고배당 아닌 종목들도 약간 배당률 낮은 거를 사다 보니까 구천만 원이 좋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빠듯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빠듯할 것 같아요. 구천만 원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음, 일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지금 배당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 기업은행이 안 들어왔거든요. 그리고 또 분기 배당이 있으니까 그것까지 다 끝나면 음, 그렇죠.
연말 돼봐야 알지 뭐.
연말 되면 다 공개하고 세금까지 다 공개를 하겠습니다. 계속 떨어지면 다시 옛날로 돌아가면 팔억 되는 건가?
그렇죠. 욕했나요 지금? <laughs>
십육억에서 팔억이 되면 반이네?
아, 그건 주식시장에서 되게 즐거운 일이야. 왜냐면은 나는 물론 힘들어. 하지만 남들도 더 힘들다? 남들이 더 힘들다는 것 자체가 즐거움을 느끼면 돼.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신보가 못 됐습니다.
이거 빼야 될 것 같아요. 왜 또 막 미국 주식 안 가냐고 말씀하시는데 미국 주식 반토막 나면 그때 갈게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 <laughs> 이거 빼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현명한 은퇴자님, 그 선생님이 Jjuap 채널이 되게 급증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 봐.
그러니까 아닌데.
근데 잘 될 것 같다, 오십만 원 갈 것 같다는데 덕담을 너무 세게 지르셨어.
그러니까.
<laughs> 야, 이거 지금 이만 오천 구독자면은 육 년에 십만, 오십만 가려면 육십 년이 걸려.
계산상으로는 그렇지. 근데,
난 산술평균 신봉자야.
근데 십만만 가도 다행일 것 같은데. 나는 오만 정도만 가도 좋을 것 같은데.
야, 오, 오만이요? 이 선생님 바람 들었네. 아, 바람 찼네. 바람 찼어.